상담 같은 거 받아보신 적 있으세요?
상담이요? 글쎄요, 뭐 해본 적이 없어서. 내가 해본 적이 없는 거에 대한 기대감을 가져본 적이 없어.
일단 집부터 가로로 나무.
집이랑 뭐? 토끼? 아, 나무?
집은 가로로 그려주시면 되고,
그거 너무 미리 정해주면 좀 그렇지 않아?
아, 그건 정해져 있습니다. 이건 검사의 규칙입니다.
참고로 제가 미술을 못해요. 너무 간단한데? 잠깐만, 딴 걸 그려야 되나? 나무.
아니요, 아니요. 네, 한 장 한 장에.
진짜? 나무.
세로로.
오케이.
종이를 세로로요, 선생님.
아, 오케이. 오케이.
안 오케이신 것 같은데?
좋아, 좋아.
<laughs> 돌려서, 선생님, 돌려서.
아, 돌려서. 맞아. 왠지 심리 테스트가 안 될 것 같은데? 이게 사람. 아, 사람이에요, 사람. 굉장히 심리적 결격사유가 나는 거 아니야, 이거? 다시 그려볼까? 응?
지우개라는 도구도 있는데, 선생님.
아, 그래요. 맞아. 오케이, 오케이.
<laughs> 그걸 또 보고 그리신다고요?
여성을 그리라. 자, 끝.
맘소통 심리상담연구소 소장 박강희입니다. 제가 여기 대성마이맥 올 때 운전해서 오는데 옆에 큰 버스에 선생님 얼굴이 적힌 <laughs> 광고판을 보고 왔는데 엄청 동안이셔가지고 깜짝 놀랐거든요.
아, 그래요? 부끄럽네요. 아,
어떤 분일까 궁금했었는데 표정을 보니 굉장히 이렇게 자유롭고 따뜻하고 어린아이와 같은 순수함 이런 것들이 좀 묻어져 나오는 그런 얼굴이셨어요.
실물이요? 버스가요?
버스가.
버스가. <laughs>
<laughs> 그 HTP 그림 그리셨는데 그림 그리시면서 좀 어떠셨을까요?
일단 그림을 그려본 적이 거의 많지 않아요, 제가. 그래서 요번에 그림 그리기가 좀 많이 힘들더라고요.
일단 이 집이 먼저 그림이 화면에 보이실 텐데 이 집에는 누가 살고 있나요?
제가 살고 있죠. <laughs> 예.
아, 선생님만 살고 계시나요?
예.
어디에 있나요? 이 집은?
이 시골에 있고요. 좀 한적한 좀 시골에 밑에 꼬불꼬불한 게 이제 물이거든요. 배산임수. 그 집 앞에는 약간 꽃들이 좀 있는
약간 추상화 같네요.
추상화.
꽃도 이게 꽃으로 잘 보이지 않는 듯한 느낌이 들고.
<laughs> 거의 지금 추상.
<laughs>
아, 그래? 진짜? 아니야, 안 꾸며냈어요, 하나도. 이미 그 집은 자연 속에 있는 집이었던 거예요. 네.
집 분위기는 어떤가요?
좀 시끄럽지 않고 조용하고 음악도 안 틀어져 있는 바람 소리 정도 좀 들리고 굉장히 평화로운.
이 그림의 특징을 이렇게 보니까 집이 딱 중앙에 위치해 있어서 되게 안정감도 있고 피랍도 봤을 때 안정감이 있고, 근데 약간 창문도 없고 현관문도 없어요.
없네요. 네. <laughs> 창문이 있어야 되는구나. 아, 이게 뒷모습? <laughs>
선생님 설명을 좀 들어보니 나만의 시간을 좀 가지고 싶은 심리 마음이 이 그림에서 좀 느껴지는데 어떠신가요?
아, 나만의 시간을?
네.
그쵸. 나만의 시간이 없으니까 <laughs> 맨날 뭐 촬영하고 수업하고 집에 오면 또 수업 준비해야 되고 직원들과 또 이제 일 같은 것도 많이 해야 되니까 혼자 있으면 좋겠죠. 예.
그 창문이 없다라는 거는 고요한 곳에서 사람들로부터 방해받지 않고 대인관계의 불편감을 좀 보일 수 있는 거거든요.
좀 세게 말씀하셔도 돼요.
네.
<laughs> 약간 대인을 기피하는 이런 건가요?
<laughs> 대인관계에서 약간 불편감을 느끼고 있다.
아, 불편감을 느끼고 있다.
아마도 지금은 일상이 거의 대부분 업무와 관련된 삶을 살고 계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설명 잠깐 들어보니까.
그쵸.
그러니까 그런 일로부터, 일과 관련된 사람들로부터 좀 차단되고 그냥 좀 나 혼자 조용히 있는 시간이 좀 필요하신 마음이 그려진 건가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뭐 대성가는 올해까지 하겠습니다. <laughs> 제가 원래 굉장히 이제 슈퍼 인싸였거든요. 그 인싸라고 하는 거 들어보셨어요?
압니다.
그러니까 제가 완전 ENFP에다 인싸라.
네. 아, 얘네 F주시구나.
그래서 이제 예. 거기다가 이제 교회 같은 데서 제가 기타 친 오빠 뭐 이런 느낌이었어요. <laughs> 교회 오빠 뭐 이런 느낌이어서 밥도 잘 사주고 상담도 잘 들어주고 활발한, 같이 놀러도 많이 다니고 뭐 이런 것들이 많았는데 이제 일을 하면서 그런 것들은 없는 거죠. 이런 걸 좀 내려놓고 좀 쉴 수 있는 뭐 그런 관계를 원하는 거죠, 사실.
네.
근데 혼자서 시간을 좀 보내고 싶은 생각도 있어요. 그러니까 두 가지죠. 혼자서 시간을 보내고 싶은 생각과 일과 상관없는 사람들과 보내고 싶은 생각, 요 두 가지가 지금 사실 좀 약간 내면에 좀 있는 것 같아요.
우리 그럼 나무로 한번 넘어가 볼까요? 이 나무는 이제 적당히 크기도 좋고 중앙에 위치해 있거든요. 이 나무에 대해서 좀 질문을 드리고 싶은데 이 나무는 몇 살인가요?
나무요?
네네.
15살.
우리 선생님의 정서적, 정신적인 수준을 의미하거든요.
아, 15살이야?
<laughs> 일반적으로.
나 15살이야? 아, 오케이, 오케이. 야.
선생님의 내면이 15살 아이와 같은 즐거움의 욕구, 좀 free child 이런 내면의 세계에 있을 때 좀 신나고 즐거운 거 추구하고 계신 거 아닌가라는 생각도 드네요.
그쵸. 사실 왜냐면 이게 원래 인간 강사들이 좀 덜 됐어요, 많이들.
네.
왜냐면 <laughs> 애들과 계속 만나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잘 안 늙어요. 성숙이 잘 안 된다고 해야 되나? 앞뒤 안 가리고 달려들고 뭐 이런 면에서는 좀 비슷하지 않나 싶어요.
나무와 사람에서 신체도 좀 단순화시키셨거든요. 여성 같은 경우에는 더 단순화 표현을 하셨죠. 그리다 만 듯한 손도 없으세요, 여자에 대해서.
아, 죄송합니다. 예. 제가 일부러 손을 없앤 게 아니라, 아니 이게 그리기 어려운 것들이 좀 있어요, 사실.
그리는 자체를 지금 무시하거나 약간 축소시키셨거든요. 네, 이렇게 간단하게.
그쵸.
그러한 태도처럼 이게 <laughs> 현실을 약간 부정하거나 자기를 좀 잘 직시하지 못하거나 회피하고 있는 성향이 지금 이 그림에서는 좀 보이고 있으세요. 자신의 환경에 대한 만족감이 좀 낮으신 경우에 이렇게 그리시는 부분도 있을 수 있거든요. 눈은 우리 일반적으로 사람을 볼 때 눈으로 보잖아요. 눈동자는 없어요.
눈동자.
<laughs> 없었어요.
저는 눈동자 있었나요? 아, 없었어요?
네, 관계를 것에 대해서 조금 뭔가 좀 부담스러워하는 부분들이 보여지는 것 같아요.
약간 좀 부담스러워하는? 수업을 하는 현장에서 200, 300명의 학생과 같이 수업을 한다는 것은 사실 그들과 이제 유대감을 이제 맺는 것인 거죠, 저한테는. 그러니까 그거 외에 다른 어떤 비즈니스 관계를 맺고 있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으니까 굳이 여기서 더 늘려야 하나라는 생각이 좀 있죠, 사실은. 좀
나에 대해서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나에 대해서 좀 약간 관계 회피적인 경향이 있어요, 제가.
네.
일단 전화를 잘 안 받아요. 전화를 오고 간다는 것 자체가 약간 에너지가 많이, 그러니까 각 잡고 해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막 이렇게 그러다가 통화는 어차피 해요.
어차피 통화를 하는 건데 전화 걸려오는 것은
바로 그냥 즉각적인 전화는 별로예요. 그래서 일단 네, 내가 내 타이밍에 내가 준비가 됐을 때 전화하는 거고.
내가 준비가 됐을 때 전화 통화를 하고 싶은 거구나. 네네.
근데 이게 좀 됐어요. 한 5년? 5, 6년? 네.
오래되셨네요.
그러니까 좀 관계를 갖고 싶지 않은 거죠, 저는. 그런 어떤 것들에 대해서
지금 이 그림이 너무나 많은 걸 보여주고 있는 그림이라 보여지네요.
좀 배신감을 좀 이제 느낀 것과 더불어서 인간에 대한 신뢰가 별로 없어요, 사실은.
사람에 대해서는. 네, 그러셨겠네요.
예. 그러니까 아이들은 순수하고 이제 믿을 만한데 이제 어른들은 별로 믿고 싶지 않은 거죠. 그런 것들에 대해서 좀 약간 그래서 그런 거부감이 좀 표출된 거 아닐까. 창문도 없고 뭐 이런 것들.
그러니까 어른에 대한 불신감이 이제 아까 전에 15세 나무 15살이라고 했던 것도 이렇게 나이 들어가는 사람들에 대한 어떤 불편감 이런 것도 좀 느껴지시고,
그쵸. 근데 사실 주변에 또 옆에서 계속 응원해주는 사람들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나는 이제 나랑 친화적인 사람들과 내 수업을 듣고 있는 학생들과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한테만 좀 잘하면 된다.
TCR을 했었을 때 이 결과 보고 굉장히 이렇게 매칭이 잘 안 되는 결과였거든요. 사실은 HTP 그림 결과가. 근데 선생님 오늘 삶의 이야기 들어보니까 이 과도기적인 또 어떻게 보면 삶에서 굉장히 고통과 진통을 겪는 시기에 담겨져 있는 상황이다. 이해가 충분히 더 많이 되고요. 본래의 나로 지금 살아가고 있지 못하는 나 자신에 대한 좀 돌봄과 치유의 시간을 좀 가지시기를 권유드리고 싶네요. 자, 유대종 선생님 TCR 성격검사 결과를 가지고 우리 함께 선생님의 기질과 성격이 어떤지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결과를 보고 깜짝 놀랐어요. 이런 기질과 성격을 보이시는 분은 드문 분이셨거든요.
드물다고요?
<laughs> 네.
보편적인 성격 아니었나?
그래서 우리가 점수가 100분의 점수가 낮은 점수는 하나도 없고 상위 랭킹에 HHH를 그리시는 선생님이시거든요. 새로운 것을 탐색하는 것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죠?
맞아요.
굉장히 호기심이 많으신 것 같아요.
호기심 천국이죠. 예.
호기심 좀 많으신.
네, 호기심 천국.
99점이에요. 100명 중에 그러면 거의 1등 수준이거든요. 호기심. 산책을 하시더라도 이쪽 길로 오른쪽 갔었으면 올 때는 왼쪽 길로 와본다거나.
당연하죠. 그쪽으로 다시 안 오죠. 네.
왜? 이게 맞지 않아요? 아니? 저랑 너무 똑같아요. 아, 그래요? ENFP 아니에요? 네.
선생님은 일을 하실 때도 내 스타일대로 새로운 거 이렇게 만들어서 하시는 그런 부분들을 좋아하시는 편이세요. 좀 힘드시진 않으신지.
저는 안 힘들고요. 제 주변 힘들어요. 뭐 가령 이제 커리를 짠다. 인간 커리를 이제 짤 때 갑자기 얘들아 히든 커리야 이러면서 이제 딱 등장하면 이제 일단 직원들 당황하고 회사가 당황하고 <laughs> 학생들이 당황하고 저 빼고 다 당황하는 거죠.
새롭게 뭔가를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그게 이제 그 직감적으로 잘 맞아요. 처음에는 이제 직원들도 반대하고 다 이러는데 잘 되니까 이제 할 말이 없어지는 거죠. 저희 직원들은. 사전에 힌트가 안 나와요. 그 생각은 아주 최신의 3분 전에 한 생각이기 때문에 힌트를 줄 수가 없지. 영상 편지? 악으로 깡으로 버티시길 바랍니다.
근데 이게 보면 절제에서 점수가 굉장히 높게 나왔는데 무절제 쪽으로 <laughs> 이건 뭐냐면 시간과 돈에 대해서 약간 별로 절제하시는 부분들이 약하다.
무절제. 옷 사고 싶은 날이야 옷 사고, 좋은 차, 뭐 외제차 이런 거에 관심 없고 좋은 집을 매매하는 거에 관심이 없어요. 그 대신에 어차피 뭐 왔다 가는 인생이기 때문에 렌트해서 즐기는 거죠. 그런 식이에요. 예, 다.
선생님 이 성향이 어디서 또 빛을 발하냐면 사회적 민감성도 또 높으시고 연대감이 높으셔서 돈을 그런 쪽으로 많이 쓰신 것 같으세요. 그리고 돈이 합리적 유물론이 높으신 분들 저축을 늘 하시고 돈에 대해서 굉장히 가치 있게 생각하시거든요.
아, 전 사회적 유물론이 없나요?
합리적 유물론이 거의 없습니다.
아, 그쵸. 전 낭만주의자죠. <laughs> 아니, 왜냐면 돈을 갖고 있으면 뭐예요, 이게 사실, 예, 먹고 살 정도 있으면 되고, 사실 돈과 명예 중에 하나를 선택하면 저는 이름이거든요.
그런 생각을 하시는 거예요.
그 대신에 내가 아팠을 때 좀 이제 뭐 최소한의 뭐 병원비, 약값, 뭐 요 정도? 그 이상은 굳이 필요한가라는 생각을 들고 살고 있어요.
한편으로는 내가 그만한 자산을 일구기 위해서 고생하고 수고한 것들이 그게 조금 축적이 돼 있으면은 내가 덜 고생하면서도 계속 베풀 수도 있으시고 선생님이 뜻하시는 바의 어떤 가치관들을 이루어가는데도 좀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네요.
그러니까 저축을 하라는 얘기죠. 예. 근데 제가 초등학교 때는 저축왕이었어요. 근데 생각해보면 그 저축왕도 하면 상을 주니까 했던 것 같아요. 이름값. 그거 하고 그 다음에 저축을 안 했어요.
선생님, 그렇게 살면 안 되세요. <laughs> 사람들하고는 관계를 어떻게 생각하세요?
사람들과 폭넓은 관계가 좋다고 생각하죠.
그 TCI 지금 선생님이 본래 성격과 기질은 진짜 인사 맞으셨던 것 같아요.
맞아, 인싸였어요. 완전 인싸였어요.
무절제가 또 인사의 요인을 높이셨을 것 같거든요.
저는 여태까지 누구한테 얻어먹은 적이 없어요. 나는 태어나서 한 번도 더치페이 한 적 없어요. 그러니까 어렸을 때도. 그러니까 내가 내야 돼, 무조건. 예, 그게 좀 있죠. 근데 한 번도 남이 내준 적도 없어요. 나랑 밥을 먹는 상대방이 돈을 낸다? 이거는 못 버티겠더라고, 이걸. 씨, 어떻게 하지, 이걸?
한 번쯤 그래도 베풀 정도.
못 내겠어.
만약에 몰래 먼저 결제한, 먼저 다시.
제가 몰래 먼저 결제해요. 다. 주문하고 난 다음에 화장실 가는 척하면서 결제해버려요 그냥.
오늘 촬영 후에 뭐 회식이 있으신가요?
<laughs> 카드 드리고 갈게요. <laughs> 이유는 모르겠어요. 이게 심리적인 요인은 모르겠는데.
선생님이 이제 인정과 타인을 만족시키고자 하는 욕구가 좀 높으세요. 네, 결제를 먼저 하시는 것도 타인을 만족시키고자 하는 그 욕구에 비롯된 행동이 아닐까.
이 이유는 모르겠어요. 어렸을 때 뭔가 잘못됐나? 근데 어쨌든 남을 채워줘야 된다는 욕구가 좀 더 강해요.
내가 타인에 대한 만족을 채워주지 못하면 나는 어떤 사람이 되는 건가요?
나쁜 사람이죠.
나쁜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렇죠.
밥 안 사주면 나쁜 사람 되나요?
좀 실망할 수도 있지 않을까요? 남이 나한테?
그러면 그동안 이제 선생님한테 밥을 얻어 드신 수많은 사람들은 선생님한테 밥을 안 산 사람인데 그분들은 선생님한테 나쁜 사람인가요?
아니죠.
근데 왜 나는 나쁜 사람이 되는 건가요?
그렇네요. 충격인데? 다른 사람은 당연히 나한테 안 사주는 게 맞고 나는 사주는 게 맞다는 생각을 계속 해왔네요. 안 사주면 뭐라도 되는 듯 난 걱정을 했는데 안 사줘도 되는 거였네요. 남한테 좀 빚을 지고 싶지 않은 성향이 있어요.
더치페이 하는 거 빚지는 거 아니죠. 자기 뭐 자기가 계산하는 건데 참아보시면 좋겠어요.
아, 참아봐라.
화장실을 가시거나 <laughs> 카드를 들고 나가지 마시거나.
아, 어지럽다. 회피를 하시는 거지.
네.
아,
완전히 내가 안 할 수는 없는데 횟수를 주로 보시는 것도 도움 되시거든요.
횟수를 줄인다.
횟수를.
어떤 상황 자체가 회사에서도 제가 이제 위에 있는 쪽이고 친구들과의 관계에서도 그렇고 주로 이제 동생들이 좀 많아요. 인간적인 관계를 맺을 때 동생, 교회 오빠니까.
여유가 있으시면 밥 사주시고 먼저 베풀어 주시는 건 좋습니다. 좋은데 선생님이 그렇지 않으면 나쁜 사람이라는 그 도식은 이게 좀 생각해 보실 부분인 것 같아요.
좀 그럴 수 있겠네요. 네, 알겠습니다.
받을 수도 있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다. 제가 오늘 드리고 싶은 말, 주는 사람의 삶을 유지하시되 내가 받을 줄도 아는 사람이 되면 더 멋진 유대종 선생님 삶이 되지 않을까 라고 응원해보고 싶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좀 받아보겠습니다.
네.
<laughs>
<laughs>
글쎄요, 쉽지 않지 않을까요? 근데 이제 뭐 일단은 뭐 나보다 연장자들한테는 얻어먹겠다 이런 생각 정도? 네.
누구한테 얻어 드실 거예요?
대성마이맥 대표님 정도는 제가 얻어먹을 수 있지 않을까요? 그 정도?
마지막으로 무의식 중에 나는 어떤 사람인지 알아보는 시간 한번 가져볼까 합니다. 보시는 분들도 같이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화면 보시면 4명의 친구들이 잘가 인사를 하고 있잖아요. 근데 서로 각자가 처한 위험 상황을 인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지금 그림 속 4명의 친구들 중에서 가장 위험해 보이는 사람은 누군지를
이건 답이 다 똑같지 않을까? 1번? 나 2번.
1번? 저도 1번이에요.
자,
선생님 왜 2번 같으세요?
3번은 아무것도 아니야 사실. 뭐 그냥 나무에 쳐 맞으면 되고, 4번은 피하면 되고, 아, 2번은 발이 많이 아플 것 같은데. 예. 저거 뭔가 뾰족뾰족한 거 아니에요?
맞아요.
맞아요.
저거 많이 아프지.
네? 네?
<laughs> 저거 많이 아프죠?
많이 아프지?
저거 진짜 많이 아프죠. 1번은 떨어졌다가 다시 올라갈 수 있어.
저기 몇 미터인지 모르잖아요.
1번은 가장 예측이 안 되는 거예요. 회피할 수 가장 없는.
그게 되는구나. 그렇게, 아, 그런 해석이 가능하구나. 아, 바꿀 수 있어요?
아니요.
<laughs>
이 테스트는 자신의 내면의 성격과 내가 무의식적으로 가장 두려워하고 있는 것을 알아볼 수 있는 테스트거든요. 그래서 1번은 감정적인 분들이세요. 그러면서도 주변에서는 굉장히 현명하고 지혜로운 사람이다라는 평가도 들으시고 문제가 생기면 굉장히 진취적으로 해결해 나가는 그런 성향들이 있습니다. 1번에 선택하신 선생님들이 가장 두려워하는 것은 건강, 그리고 질병에 대한 걱정이 많습니다. 우리 하셨는데 어떤 이유 때문에?
요즘 들어서 건강이 좀
<laughs> 젊어 보이시는데. 자, 우리 그러면 대종쌤께서 선택하셨던 2번 기준 한번 보겠습니다.
전 2번이에요.
2번은 어떤 성격이냐면 복잡한 것을 싫어하는 성격이에요.
아, 복잡한 걸 싫어한다.
현재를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고.
저 까르페 디엠이죠.
네?
맞아요. 카르페 디엠.
까르페 디엠, 현재를 즐겨라.
오늘을 즐겨라. 그렇죠.
네.
아, 그렇죠. 그러니까 돈 다 쓰는 거죠.
두 번째 무의식 테스트를 한번 해볼 텐데 이 사진 한번 보실까요? 무슨 가게가 있습니다. 점포 정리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어떤 가게가 폐점을 하는 것이라고 생각되시는지 1번 음반가게, 2번 꽃집, 3번 서점, 4번 신발가게입니다.
전 4번. 피디님은 2번 아니에요?
저요? 저 2번이라고요?
응.
어떻게 하셨어요?
그냥 그럴 것 같은데.
무서워.
<laughs>
자, 이 테스트는 무엇을 단념하는지를 알 수 있는 그런 테스트입니다. 그래서 1번 하신 선생님이 왜 1번일까요?
트렌드를 타는 음반 가게가 많이 없잖아요.
그렇지.
우리 선생님이 포기하려고 하는 것은 화려함, 멋부림 이런 거.
화려함을 포기하셨네.
이 1번 음반 가게라는 것이 방금 설명하신 대로 어떤 시대의 흐름, 유행을 타는 것들이잖아요. 내가 단념하는 것은 별로 새로운 정보는 별로 신경 안 쓰시는.
지금도 유행과는 상관없는 좀 정통적인 나의 멋이 있는 거죠.
그래서 그쵸. 단념한. 자, 두 번째 꽃집. 꽃집은요, 꽃 자체가 시간을 들여서 이렇게 키우는 것인데 자신의 시간을 지금 단념하고 포기하고 계세요.
<laughs> 시간을 단념한다.
아, 슬프다. 그죠? 내 마음을 좀 돌보고 편안하게 시간을 만들 수 없다고 스스로 생각하고 있는 건 아닌지 모르겠어요. 신발 가게 선택하셨죠.
네네.
그래서 우리가 신발이라는 것은 우리를 어딘가로 갈 수 있게끔 해주는 도구들이잖아요. 근데 신발 가게가 폐점한다? 라고 선택한 무의식은 멋진 만남을 포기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멋진 만남. 결혼을 포기하는 거네?
예.
와우.
이성과의 멋진 만남을 이게 어떻게 보면은 완전 접어버린다, 기법 상태라기보다는 좀 이순위로 둘 수는 있는 것 같아요.
어, 멋진 만남을. 뭐 멋진 만남이라 뭐 그래도 좀 낫네요. 만남 자체는 아니니까.
그쵸. 만남 자체는 아니고, 어, <laughs> 다행입니다.
아예 뭐 포기한다 이런 건 아니니까. 예, 다행이네요.
그죠?
큰일 날 뻔했네. 예.
오늘 이제 전반적으로 이렇게 진행을 해봤는데 자신에 대해서 어떤 생각을 좀 아시게 됐는지 나눠보시면 좋겠습니다.
나도 알고 남도 아는 내가 있고, 뭐 나는 모르고 남들은 알고 있는 내가 있고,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나는 잘 모르지만 남들이 이미 인지하고 있었지만 뭐 나한테 이제 섣불리 얘기를 할 수 없을 수 있는 그런 나에 대해서 조금은 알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네. 음.
뭐 사실 공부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고 그런 시기이긴 한데, 또한 이제 공부하고 있는 자기 자신의 어떤 모습에 대해서 돌아보는 것 또한 중요하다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너무 뭐 약간 비관적으로 슬프게 생각하기보다는 내가 잘하고 있다, 지금 나한테 칭찬을 해주고, 뭐 가령 잘하고 있는 나에게 좀 더 이제 뭐 가끔 맛있는 것도 사주고, 잘하고 있는 나에게 좀 작은 선물도 좀 해주고, 그런 게 여러분들한테 좀 필요한 시기가 아닐까. 너무 깊게 들어가기보다는, 뭐 깊게 들어가는 건 이제 뭐 다른 사람들이나 나의 몫이고, <laughs> 여러분들은 좀 이제 자기 스스로한테 좀 더 좋은 것들을 주면서 난 할 수 있다, 더 열심히 해야 된다, 더 열심히 하는 상황 속에서 이제 즐거움을 좀 얻길 바랍니다.